자, 여기는 너희들이 문제를 다 풀고 선생님이랑 같이 어, 답을 채점하는 영상이에요. 먼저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이 영상을 봐야 됩니다. 알겠죠? 교과서 페이지 백구십사 쪽. 어, 여기는 숙제라서 여섯 문제는 다 풀어야 되는 거고, 이 중에서 만약에 어, 한 개쯤 어려운 거 있었다 싶으면은 그거는 이제 패들렛에 올리면 되는 거야. 알겠지, 얘들아? 만약에 너무 뭐 올릴 게 없었다, 나는 그냥 다 할 줄 알겠다, 그러면 그래도 패들렛에다가 글은 써야 돼. 어, 선생님 저는 오늘 다 잘 풀었어요, 뭐 이런 식으로라도. 그래서 매일매일 숙제한 다음에는 패들렛에 글 쓰는 게 어, 항상 되어야 할 것 같아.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쌍방향 수업을 할 거이기 때문에. 알겠지? 자, 그럼 이제 문제 일 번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일 번을 보면 얘들아, 음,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시오. 방금 막 우리 내각의 크기의 합을 배웠었잖아. 그치? 근데 어, 이거를 막 바로바로 외워서, 아 맞아, N각형 같은 경우 내각의 크기의 합은 뭐 공식을 딱 뭐 쭉쭉쭉 외워도 되겠지만, 우리가 수학 같은 경우는 마냥 외우는 것보다는 원리를 파악하는 걸 더 중요시 여겨. 왜 그런지 알아, 얘들아? 원리를 알고 있잖아? 그러면 이 공식을 한 일 년 뒤든 이 년 뒤든 다시 재기억할 수가 있어. 무슨 말이냐면, 자, 선생님이 이 공식을 까먹었다고 생각을 해볼게. 근데 원리는 기억하고 있었어. 그래서 아, 이 내각이라는 게 다각형 같은 경우는 항상 삼각형으로 쪼갰었어. 그래서 오각형 경우는 삼각형으로 쪼개니까, 아 맞아, 오각형은 삼각형이 세 개가 존재했었지. 아 맞아. 그러면 n각형은 삼각형이 몇 개가 존재했었어? 마이너스 이씩 되는 거였으니까 맞, 그러네. 엔 마이너스 이 개씩 삼각형이 존재했었구나. 그러면 끝났지. 내각의 크기의 합은 삼각형들을 다 더한, 더하면 되는 거였으니까 하나의 삼각형은 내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백팔십 엔 마이너스 이라는 이 공식을 기억할 수 있다라는 거지. 여기다가 이렇게 공식을 어, 바로 외워서 써도 되지만 원리만 기억하고 있었다면 충분히 유도할 수 있다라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십일각형이다. 그럼 n 대신에 십일만 넣으면 돼. 그러면 답은 어떻게 되는 거야? 백팔십 곱하기 구라서 이거 계산해주면 구십팔에 칠십이, 구일은 구, 천육백이십 이렇게 될 거고, 십사각형도 마찬가지로 공식에 의해서 백팔십 곱하기 몇? 이를 빼는 거니까 십이. 어? 이거 쌤은 암산 안 될 것 같은데? 답은 어, 풀이는 아래에 쌤이 써놨어. 이런 식으로 곱해가지고 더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이천백육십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.
알겠지? 그래서 이천백육십이다라는 거고, 이 번 넘어가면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. 음, 문제를 봤더니 오각형이고 나머지 네 개의 내각의 크기는 아는데 하나만 모르고 있잖아. 그러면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다 더했으면 우리는 이제 몇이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면 될 것 같고, 이 번도 마찬가지로 외각은 반대편을 내각인 어, 반대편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각을 다 알고 있는 거지. X를 제외하고. 그치? 그래서 총 내각의 크기의 합이 몇인지를 알고 있어서 우리는 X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각형 같은 경우에는 내각의 크기의 합이 이렇게 계산하는 거였지. 백팔십 곱하기 삼으로. 그러면 오백사십이 되어야 돼. 뭐를 했을 때? X도 더하고 백오 도 더하고 백십 도 더하고 구십삼 도 더하고 팔십오 도 더했을 때. 아이고, 그럼 이거 다 더했을 때 오백사십이 되어야 되는데 이거 두 개 더하면 먼저 이백십오, 이거 두 개 먼저 더하면 백칠십팔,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삼, 팔, 구, 삼, 삼백구십삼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x랑 삼백구십삼을 더해서 오백사십이 돼야 된다 생각해보면 삼백구십삼을 빼주면 되겠지, 이렇게. 그러면 칠, 이거 삼 되면서 여기 다시 사, 백. 그러면 어, x가 백사십칠이다 라고 할 수 있겠다. 이거는 백사십칠 도. 마찬가지로 여기 하나의 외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면 평각은 더해서 몇이어야 돼? 그치, 백팔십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육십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으니까 x랑 백삼십오랑 구십오랑 육십을 더했을 때 몇이어야 돼? 이거는 지금 몇 각형이야? 사각형이지. 사각형은 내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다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, 쉬운 거 이렇게 먼저 더해볼까? 더해보면 오, 오 더하니까 백, 아이고, 영, 일, 이백삼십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그리고 육십을 더하니까 이백구십. 그럼 x에다가 이백구십을 더한 게 삼백육십이어야 되는 거니까 x는 칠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. 아니면 이백구십을 이항시켜서 생각해도 돼. 그래서 x는 칠십 나왔고, 그 다음 어, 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. 그림을 잘 보면 얘들아, 육십이 도와 사십팔 도는 한 내각의 크기를 다 알려준 게 아니라 일부분만 이렇게 알려준 거야. 그치? 그래서 먼저 우리가 사각형이 총 내각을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라는 걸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. 자, 여기도 우리는 지금 모르고 오른쪽에 있는 이쪽 각도 잘 모르지만 어, 다 더했을 때, 즉 A와 B라고 지칭을 해볼게. 그러면 백이십, 팔십삼, 육십이 그리고 사십팔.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A와 B까지 다 더해주면 그거는 이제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이지. 그래서 그게 삼백육십이다 라고 해주면 되잖아. 그러고 나면 어 이렇게 더해주면 이백삼, 이렇게 더해주면 오십, 백십 이렇게 되겠고, 이렇게 더해주면 몇이지? 삼백십삼이 되는 거라서 A와 B가 각각은 몇인지는 모르지만 A 더하기 B는 삼백육십에서 삼백십삼을 뺀 값입니다 라고는 구할 수 있으니까 칠, 오에서 일을 빼는 거니까 사, 즉 A 더하기 B는 사십칠이라고 구할 수 있겠다. 이렇게. 그러면 보이지 얘들아? X와 A와 B를 더한 게 삼각형의 세 내각의 총합이기 때문에 우린 또 뭐라 쓸 수 있는 거야? A 더하기 B 더하기 X는 백팔십. 근데 A 더하기 B가 사십칠이기 때문에 사십칠 더하기 X가 백팔십. 그러면 X는 백팔십에서 사십칠을 뺀 값 백삼십삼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 얘들아. X는 백삼십삼이야. 삼 번은. 알겠지 얘들아? 삼 번은 백삼십삼이고 그 다음 사 번 한 내각형의 크기인데 이거는 정다각형이라서 우리는 어, 하나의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지 얘들아? 그래서 총 내각의 크기인 백팔십에서 엔 마이너스 이를 곱한 이 총 내각의 크기에서 그냥 n각형을 빼주면 하나의 내각형의 크기다라고 했었어. 정다각형일 경우에. 그럼 이 대신 n짜리 대신에 지금 구를 집어넣든지 어, 십팔을 집어넣든지 여기다가 대입만 시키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구분의 백팔십 곱하기 칠 이렇게 되겠지. 그럼 구랑 백팔십이랑 약분되면서 이십, 즉 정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몇이다? 바로 칠, 이십사, 백사십이다 라고 구할 수 있을 테고, 정십팔각형도 마찬가지로 십팔분의, 왜냐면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라서 그 각이 열여덟 개가 그려지는 거라서 그래서 일단 열여덟 개로 나누는 거야. 그치? 마냥 공식이라서 대입시키는 게 아니라 그 이유를 너희들이 찾아내려면 그림을 떠올릴 수 있어야 돼. 그림을. 알겠지? 항상 그래서 너무 글자로만 보지 말고 시각적인 이미지로서 좀 떠올리도록 노력을 해봐. 십팔분의 백팔십 곱하기 십육. 백팔십 곱하기 십육 이거 계산을 쭉 해보면, 아니다. 계산을 먼저 하기 전에 어, 약분을 할 수 있는 것만큼 약분을 합시다. 어, 육으로 지워지겠지 이거. 아, 십팔하고 백팔십이 딱 보이네. 지워지면서 여기가 십. 그러면 너무나도 깔끔하게 백육십입니다 라고 계산되겠다. 그치 얘들아? 그 다음 오 번.
이거는 거꾸로 알려줬다. 결과가 이미 한 내각의 크기가 백오십육 도일 때 그 정다각형은 과연 어, 몇 각형인지를 알아야지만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겠지. 그치? 그래서 어, 정 몇 각형인지를 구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공식 쓰면 되겠지. 얘를 n각형이라고 한번 해봅시다. 그랬을 때 한 내각의 크기 백오십육은 어떻게 나왔을 거야? n분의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로 나왔었을 거야. 그치? 그러면 n을 양변에다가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. 이렇게 곱해주면 분모와 분자는 서로 지워지고 우변은 백팔십 엔 마이너스 이만 남고 좌변은 백오십육 n이 이렇게 남잖아. 그러면 우변에 있던 거 요거를 좀 더 정리를 해주면 백팔십 엔, 이거 분배 법칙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백육십 이 백오십육 엔, 그러면 백오십육 엔이 넘어가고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이쪽으로 좌변으로 넘어가면 식을 다시 써주면 삼백육십은 백팔십 엔에서 백오십육 엔을 뺀 거 이십사 엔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다. 즉 n은 이십사분의 삼백육십, 이거 약분 되겠지 얘들아. 십이로 약분하면 이분의 삼십, 다 약분되면 어, 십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. 그러면 답은 잘 읽어야 돼 얘들아. 자, 답은 그냥 어, 십오입니다 라고 하면 큰일 나. 우리는 시, 정십오각형이라는 걸 구한 거지, 그거에 대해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내각의 크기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, 아이고 n, n이 몇이니까 십오니까 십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이거 계산은 안 할게 얘들아. 이거 계산해주면 답이야. 이거 계산 너희들이 해봐. 육 번. 육 번 정오각형 문제 잘 읽어, 읽어야겠지. 정오각형 에이비씨디이에서 두변 에이비의 연장선과 씨디의 연장선의 교점을, 이렇게 서로 만나는 점을 교점이라고 하지. 거기를 O라고 할 때 각 Y에서 각 X를 빼시오 라고 되어 있어. 그랬을 때 몇인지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. 음, 그럼 우리가 일단 알고 있는 걸 써야겠다. 어디? 정오각형의 총 내각의 크기를 알아. 그리고 나서 오로 나누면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지. 그치? 그래서 먼저 총 내각의 크기는 백팔십 곱하기 오야. 얘들아 이거 백팔, 총 내각의 크기, 크기니까 백팔십 곱하기 몇이어야 돼? 그렇지. 이를 뺀 오 빼기 이니까 삼. 이렇게 오백사십이다 라는 거였지. 그치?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러면 여기 한 내각의 크기, 이쪽도 한 내각의 크기는 몇이 되겠어? 당연히 여기가 똑같이 각각의 크기가 지금 다 똑같으니까 오백사십을 오로만 나누면 된다 이거지. 아하, 백팔이구나 라고 어, 계산이 될 것 같아. 쌤이 계산을 좀 빨리 하는 거니까 너희들이 천천히 요거 직접 계산해봐. 그럼 여기도 이제 백팔, 여기도 이제 백팔. 그러면 내각의 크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외각의 크기를 칠십이 도, y도 칠십이 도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. 근데 얘들아, 중요한 거 왜 나왔 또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 뭐였어? 밑각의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우린 뭐라 할 수 있다 했었어? 이 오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오비와 오씨가 길이가 서로 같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고 나면 그리고 각 x를 구하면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? x는 어, 삼각형이 한 각이니까, 삼각형의 한 각이니까 백팔십에서 칠십이, 칠십이를 두 번 뺀 거, 백사십사를 뺀 값입니다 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삼십육 이렇게 나오겠다. 아하, x는 삼십육 도래. 그러면 y에서 x를 빼는 거니까 칠십이에서 삼십육을 뺀 거 몇이야 얘들아? 이거 계산해주면 그렇지, 삼십육이라서 얘는 삼십육 도입니다 라고 써주면 되겠다. 괜찮을까 얘들아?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교과서 페이지 백구십사 쪽 여섯 문제를 풀었고, 이 중에서 좀 어려운 거 있었으면 패들렛에 글을 올리면 되고요. 다 할 수 있으면 다 괜찮다 할 수 있다라고 글을 올리면 됩니다. 자기 학번이랑 이름 잘 써주고, 알겠지? 패들렛 주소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나와 있어. 고생했고 어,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.